지금 시간 오전 8시입니다. 오늘은 무한도전 정준하 씨 촬영하러 왔습니다. 연예인의 삶이 어떤지 자세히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형님.
반갑습니다. 정준하입니다.
네, 형님 직접 운전하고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그렇지. 우리 스타일리스트하고만 둘이 그냥 다녀. 벌써 그렇게 한 지 6년 됐어, 6년. 편해.
오늘 입고 계신 옷도 스타일리스트 분께서
아, 오늘 누가 봐도 좀 명품 옷 같지 않아?
루이비통인데요? 그냥 루이비통 대놓고 이렇게 써있는데요. 루이비통.
<laughs> 시사회를 위해서 아껴놨던 옷이야, 오늘은.
누가 봐도 루이비통인데.
<laughs> 설마 내가 루이비통에서 협찬이 되겠어? 돈 주고 샀어?
아, 잠시만요.
<laughs>
이게 좀 민감한 부분이라서 정준하 형님 안전벨트 매고 있습니다. 안 보이는 것처럼, 예, 안 보이는 것처럼 나와서.
이거 배불리. 아, 이게 색깔이 이래가지고. 아이, 그럼.
네. 유튜브는 왜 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사실 원래 유튜브를 되게 일찍 시작했다가, 아니야, 더 전에 시작했어.
3년 전에 하셨잖아요.
했다가 포기하고, 이게 지금 세 번째 유튜브야.
네. 네. 그 영화 제목이 저한테 물어보셨잖아요.
가문의 영광 리턴즈.
너네 영화 제목 아냐? 그래서 제가 두사부일체 이렇게 얘기하니까 저한테 엄청 화를 내셔가지고.
그래. 다섯 글자 맞았는데, 두사부일체가 굉장히 감명 깊게 봤던 영화인가 봐.
형님 지금 20만 아닌가요?
24.6만.
네.
넌 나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는 게 없구나.
<laughs> 제가 이 차는 형님 차인가요?
<laughs>
차가 엄청 크네요.
몸이 크니까. 그래. 연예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라, 이쁘구나. 아, 여기 저 직업의 모든 거라고 핫한 친구입니다. 저 앉아있는 분 누구야? 탁재훈 씨 아니야? <laughs> 재훈이 형!
네, 고생했어 어제.
형이 고생했죠. 어제 2회분을 한 거 아니야.
아, 우리 거 녹화 좋았다고.
고생했어요. 우리 거 진짜 애정을 다 쏟아갖고 하는 바람에. 어머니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즘은 거의 뭐 어머니랑 매일 보는 것 같아.
홍덕자 역을 맡은 김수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석재 역할을 맡은 탁재훈입니다.
네, 이동하시겠습니다.
지금 끝나자마자 또 이동하시는 건가요?
이동하는 거지. 이제 지금 컬투쇼. 자기 지금 몇 살이지?
만으로 32입니다. 형님은 제 나이 때 혹시 어떤 일 하고 계셨나요?
무명생활 할 때지. 방송국에서 스텝 일 했었지. 내가 방송 데뷔한 게 올해로 딱 30년 차거든. 원래 스텝 일 하다가 뭐 매니저 하다가.
매니저 생활을 해보셔서 그럼 매니저분들의 고충을 잘 아시겠네요?
알지, 알지. 그래서 안 데리고 다니잖아.
아, 그래서 혼자 다니시는 거예요?
그럼 매니저로 그래.
고충을 아시니까 그냥 아예 빼고 그냥.
그럼. 아니, 그러니까 자기는 직접 연락이 오는 거야?
네.
아니면 자기가 찾아 나서는 거야?
아, 연락 주시는 분들 중에 선정을 하는 거죠.
아, 진짜로? 그럼 나 같은 경우는 진짜 자기가 직접 우러나서 한 거야?
저는 그냥 저기 술 먹다가 <laughs> 만나가지고.
이 참 사람이 괜찮네. 이런 경우는 처음이지?
그쵸, 처음입니다.
아니, 뭐 얘기 들어보니까 아이돌도 많이 나오고 뭐 그랬다며.
네. 되게 영상이 잘 나왔어요. 보면 다 100만, 200만, 100만 다 그렇게 나와가지고.
그럼 어떡하지 나는?
유튜브는 왜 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방송을 통해서 못 보여줬던 뭐 일상 얘기나 사생활 또 뭐든 보여줘야 되겠다라는 마음에 시작을 하게 된 건데, 수입도 뭐 아직 뭐 크게 없고. 나 요즘 조회수 굉장히 민감해서.
아, 민감하세요, 많이?
민감 정도 아니라 예민이야, 예민. 아주 예민해. 미칠 것 같아 지금. 내 것도 조회수 너무 안 나오고 미칠 것 같아, 괴로워서.
혹시 뭐 후회하시는 게 있으세요?
너무 많지, 너무 많지. 왜 그때 안 했을까 이거. 최근에 어디 타이틀 보니까 이것도 내가 쇼폰 보다가 본 거야. 이거 봐봐. 이거 뉴진스랑 했었어야 되는데 이거. 이 인형을 내가 만들었고 뉴진스의 What's your ETA, 아싸 ETA 했었어야 되는데. 두 번째로 후회하는 것들은 시의성을 놓친 2018년도에 왜 유튜버가 이렇게 짜치다고 생각을 했을까? 이런 시대가 올 거라고 왜 미리 예상을 못했을까? 마지막 세 번째는 그거야.
네.
쓸데없는 나만의 고집. 아이, 그런 건 안 맥혀. 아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이, 그건 옛날 거야. 젊은 사람들 얘기를 좀 많이 안 들었던 것들. PD들이나 제작진의 말 좀 잘 안 들었던. 아무튼 지금 나 지금 라디오 들어가야 되나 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들 옷을 갈아입었네? 나 너무 똑같은 옷인데?
아, 넌 그것이 이뻐.
정준하 씨가 안 돼서 너무 괴롭다고 하시는데 괴로워하는 걸 본 적이 있나요?
네. 네네. 아, 네. 저희한테 맨날 뭐 말씀하시죠.
얼마나 괴로워하시나요?
맨날 뭐, 형이야, 뭐, 야, 조회수가 왜 이러냐. 이거 뭐 어떻게 썸네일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지금 정준하 씨 안에서 방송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럼 이렇게 차에서 라디오를 직접 이렇게 듣고 계신 거예요?
오빠가 방송을 하니까 모니터를 해야죠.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정준하 씨 스타일리스트 송은정입니다.
지금 몇 년 차신가요? 총, 네.
오빠랑 한 거는 16년 됐고,
정준하 씨가 가장 빛날 때는 어떤 때예요?
오빠는 좀 당할 때, 억울할 때, 욕먹을 때, 공격받을 때, 명수 오빠, 재석이 오빠, 하하 막 그분들이 오빠의 그 포인트를 너무 잘 알아요.
공격받을 때.
그러니까 뭐든지 다 억울하게 만들어요, 상황을. 뭘 입고 나와도 억울하고 막 몰아세우고.
맨날 트집 잡으시던데?
네, 그래야 오빠가 웃기니까 그들은 다 트집을 잡는 건데 오빠는 조금 섭섭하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고, 그걸로 저는 정준하 씨가 여기까지 왔다고 봐요. 항상 억울하게.
그럼 그 정준하 씨는 옷을 이렇게 입히실 때 어떤 걸 제일 신경 써요?
네. 안 뚱뚱해 보이는 거? <laughs> 정말 너무 어려워요. <laughs> 극한 직업이에요, 극한 직업. 뚱뚱한데 어떻게 안 뚱뚱해 보여요? 야, 안 뚱뚱해 보이는 거를 갖고 와야지. 그래서 오빠, 뚱뚱하면 그냥 이 뚱뚱함을 떳떳하게 보여주라고. 오빠 같은 사람은 어떠한 슬림이나 이런 걸 떠나야 된다.
준하 형님이 머리가 작으신 건 아니시잖아요.
네.
그래서 머리가 작아 보이게끔 이렇게 코디를 하기도 하나요?
오빠한테 너무 고마운 거는 머리가 작아 보이게 해달라고 하지는 않아요.
제일 많이 버셨을 때는 혹시 한 달에 어느 정도?
아, 왜 그래 임마.
<laughs> 편하게 하라면서.
그런 걸 왜 물어봐. 너무 편하게 물어보는 거 아니야.
<laughs> 편하게 하라 해가지고.
돈 많이 벌었을 때? 제일 많이 벌었을 때, 아, 이런 느낌은 있었지.
항상 저희 영상 제작에 도움을 주시는 아정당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약정 끝난 인터넷이나 정수기 가만히 두면 77만원까지 손해인데요. 국내 가입자 수 1위 아정당에 전화 한 통만 하시면 인터넷은 최대 47만원, 정수기는 최대 30만원까지 설치 당일 입금 받아볼 수 있는데요. 알뜰폰도 쓰던 번호 그대로 개통 가능하니까요. 365일 밤 10시까지 상담 가능한 아정당에 꼭 한번 전화해보세요. 인터넷 가입, 정수기 렌탈, 알뜰폰은 아정당입니다.
아, 내가 올해는 재석이 한 3분의 1은 벌은 것 같다. 이런 느낌 들었었던 적이 있지.
3분의 1이요?
3분의 1은 내가 한 것 같다. 진짜 막 일주일에 일주일 내내 방송하고 막 <laughs> 일도 많았고 일주일에 막 방송 7개씩 하고 막.
네.
근데 그런 거 없고 그러면 지금 한 20분의 1이야. 코카콜라 광고를 재석이랑 둘이서 진짜 많이 찍었는데 개런티 차이가 뭐 십몇 분의 1이니까.
네. 아, 똑같은 광고를 똑같이 찍으셨는데요.
어우, 나 눈물 날 것 같아.
나도 한 10분의 1이야.
내가 이제 정말 연예인이 됐구나라고 실감하셨을 때가 언제예요?
그때가 이제 토요일은 즐거워 딱 나가고 나서 막 이휘재 매니저 방송에 데뷔하다 이래갖고 막 집에 팬레터가 막 200통 300통씩 왔다니까. 그때는 이런 휴대폰이 어딨어. 집으로 전화오고 방송국 앞에 막 찾아오고 이런 게 그냥 인기의 척도인데, 내가 나갔더니 막 MBC 여의도 MBC 앞에 그냥 막 정준하 소리 지르고 막 장난 아니었다니까. 너 왜 웃어? 아니 진짜 너 왜 웃어?
죄송해요.
야 진짜라니까. 그러다가 이제 잠깐 반짝하다가 한 6개월 하다가 또 잘리고 이제
아, 그렇게 되다가 갑자기 이제 정체기에 들어간 건가요?
정체기가 됐지. 그래서 2003년도 이제 노브레인 서바이벌로 대박이 난 거지. 그래갖고 그냥 그때 막, 아, 그때 장난 아니었지. 근데 지금도 기억나죠. 이승철, 승철 형이 올림픽 그 체조 경기장인가? 거기에 이제 나보고 게스트로 하더니 형, 우리 내가 노래하는 것도 아닌데 너가 지금 유명하니까 한 번만 와달래. 그래갖고 간 거야. 콘서트에 노래가 아니라 그냥 인사하려고. 그래서 승철 형이 소개를 한 거지. 자, 오늘 특별히 뭐 모실 분은요, 아, 직접 인사할 겁니다. 하고 딱 나왔는데 내가 안녕하세요, 정준하 이러니까 막 다들 막 쓰러지고 막 소리 지르고 막 난리가 났지. 막 승철 형 콘서트인데 그냥 죽었어. 그냥 내가 안녕하세요 이러면 다 죽었어 그냥. 저를 저기 콘서트에 초청하지 않는 거는 저를 두 번 죽이는 거야 막 이러면 막 쓰러지고 막 그때 막 광고 막 열 몇 개씩 찍고 그럴 때야. 내가 그때 행사비를 500만 원 받을 때였어.
한 번 가면 500만 원이요?
하루에 5천만 원 버는 적 있어. 한 2천 몇 킬로 뛰어가고.
하루에 5천만 원을 벌었다고요?
500만 원씩 10군데를 간 거니까.
네?
안경점 사인에서부터 나이트클럽의 DJ까지 다 해가지고.
네. 그때 당시 2000년도 초 아닌가요?
2003년도. 그러니까 딱 20년 전, 20년 전.
그때 5천만 원이면 지금은
500, 엄청난 거지. 말도 못하지. 그때는 500만 원 말도 못하지. 그러다 이제 배우병이 걸려가지고 이제 배우병.
네? 무슨 병이요? 배우병이요?
배우가 돼야 되겠다. 지금 이제 가문의 영광 지금 영화 배우 된 것처럼 배우병이 걸렸어.
아니, 개그맨으로 한참 잘 나가고 계시는데요?
이제 나는 배우가 돼야 되겠다. 드라마 이런 데서 막 거의 뭐 주인공급으로 쓰니까 배우병이 걸려갖고 코미디를 그만두고 이제 탤런트나 영화 배우가 돼야 되겠다 해서 심하게 앓았지, 배우병을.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결국엔 역사 속으로 쓱 사라지게 된 거지.
아, 지금까지 지금 두 번 일단 사라졌네요. 두 번.
그렇지, 그렇지. 이제 그때 이제 권상우랑 소지섭, 뭐 송승헌 이런 애들하고 맨날 놀러 다닐 때야 이제 배우들끼리 중병에 걸려, 중병. 약으로 치료가 안 되는 좀 뭐 이게 중병에 걸렸어.
네.
그래서 그러다가 이제 무한도전 막 들어왔는데, 아, 내가 이런 걸 해야 되냐 막 했더니 권상우가 하라고 그러고, 딱 했는데 거의 한 2년 만에 코미디 프로 하는데, 아, 못하겠다. 2주 만에 포기하고 이제 그만두려고 했는데 재석이가 내 손을 꼭 잡더니 형 나만 믿고 한 2주만 더 해봐 이래갖고 2주 더 하다가 이제 그냥 결국에 해갖고 그걸 13년 하게 된 거지. 그러다가 이제 뮤지컬 또 한, 이제는 뮤지컬 배우병이 또 걸려가지고 한 16년을 뮤지컬 했는데 뮤지컬 그거 헤어나올 수가 없는 거야.
네. 그럼 뭐 무한도전 찍으실 때는 그때 가장 힘들었던 게 어떤 거예요?
가장 힘들었던 건 뭐 박명수지.
네? <laughs>
또 공채 또 저기였고 나는 특채고 텃세가 어마어마했지.
약간의 텃세.
근데 지금은 너무나도 뭐 둘도 없는 형제 같은 사이고 지금은 웃으면서 얘기하고 그러지만 그때는 아예 엄청 힘들었지.
저처럼 그냥 일반인들이 보면 연예인 하면 되게 유명하고 돈 쉽게 벌고 돈 많이 벌고 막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제가 오늘 형님 이렇게 따라다녀 보니까 다니는데 사람들이 다 알아보더라고요. 말 한마디 마음대로 할 수 없을 것 같고.
사실은 또 좋은 면이 있는가 하면 또 불편한 부분도 없잖아 있지. 우리가 어떻게 맨날 재밌게 하고 맨날 인생을 즐겁게만 살아. 때로는 화나는 일도 있고 막 이런데 뭐 누가 와서 막 뭐 사진 찍자고 하면 지금 기분이 엄청 안 좋은데 웃으면서 찍어줘야 되고 막 또 그거 안 해주면 와 정말 싸가지 없다 이런 얘기도 듣고 막 그럴 때가 제일 곤란해. 막 그런 게 있어. 상태 안 좋을 때 있잖아. 우리도 아침에 막 얼굴이 탱탱 부었는데 사진 찍어주세요 뭐 하고 뭐 이렇게 했는데 내가 지금 찍어드리기가 애매하잖아.
그쵸.
지금 내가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또 가끔 그런 사람이 있어. 아유 괜찮아요. 아니 제가 안 괜찮아요. 아유 괜찮다고요. 그러니까 어머니 죄송한데 제가 안 괜찮아서 그래요. 나중에 아우 되게 비싸게 구시네 이러고 가. 그럼 막 화나지 마. 얼마 전에 이런 일 있었다니까. 누가 와가지고 정준하 씨 해서 그래서 아이 참나 또 나야.
네.
야 진짜 좀 잘 된 분이 아주 기억을 못 하는구만. 아이 나 기억 안 나. 그래서 저 기억이죠. 아이 신사동 거기 약국 앞에서 나랑 사진 찍었었잖아.
<laughs> 분이에요?
어씨 너무 화가 나는 거야 진짜 갑자기 막.
아, 그냥 길 가다 사진 찍으신 분이에요?
그거 기억 못한다고 나보고. 아, 이게 또 뭐, 이런 삶을 살아야 돼.
와.
근데 어떻게 거기다 대고 막 욕을 할 수 없잖아.
네.
그런 게 또 얻는 것만큼 또 잃는 것도 있고 또 삶이잖아. 생활이잖아. 어떨 때는 막 와서, 아, 진짜 예의 바르게 저기 사진 한 장, 한 10,000장도 찍어줘. 근데 나는 이미 준비도 안 돼 있어. 자기네들끼리 얘기하면서, 야, 너 찍을래, 안 찍을래? 아니, 너 찍어. 아니, 난 안 찍어, 안 찍어. 다 들려, 다 옆에 있는데. 넌 찍어. 아이, 난 안 찍어, 안 찍어, 안 찍어, 안 찍어. 너 찍어, 찍어, 찍어. 저기, 저 사진 한 번만 같이 찍지? 뭐 반말로 찍지 하면서. 아, 저 죄송한데요. 제가 오늘은 사진 안 찍습니다. 죄송합니다. 나도 일부러 이러고 말아. 너무 상대하기 싫어가지고.
어,
그런 사람도 있고 좋은 사람들은 또 얼마나 좋은 사람들이 많은데. 근데 나는 워낙 성격이 그냥 그것도 장사라니까 내가 이렇게 잘 나가는데도 손님한테 싸대기 맞았어.
왜요?
너무 화가 나잖아. 우리 직원들한테 함부로 하길래 그러지 마시라 그랬더니 내가 방어할 틈도 없이.
네.
근데 신고까지 했지 사실 경찰. 아, 나 진짜 그 다음날 기억이 안 난대.
그분이요?
누굴 때렸는지 기억이 안 나서 사과를 못해. 근데 내가 만약에 그 사건에 휘말려봐. 결국에 기사 날 거 아니야. 정준하 폭행 시비에 휘말려. 그래서 그냥 용서했어. 뭐 이런 힘든 일들도 있는 거지. 뭐요?
아빠, 차 막혀요?
뭐요? 차 안 막혀요.
그치? 아빠, 유진상 전화 와서 너무 막 다른 분들 배우들 것도 뭐가 엄청 바리바리 준비하신 것 같더라요. 그러니까 제일 잘해드려야 돼.
아, 알았시요. 네, 알았시요. <laughs> 네.
알지요? 그래야 준하의 걸들이야. 어떻게 그렇게 아저씨가 돼도 그 준하의 걸들을 소중하게 요로시크.
네, 알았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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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네.
진짜로 원장님도 챙겨드리고.
네네.
오케이.
네.
형님 유튜브 많이 보세요?
많이 보지, 이것저것.
뭐 싫어하는 콘텐츠도 있나요?
아유, 너무 많지. 말도 못하게 많지. 그런 사람들 있잖아. 자기 어떤 이익이나 그걸 생각해서 남이 지금까지 쌓아놓은 걸 허물어뜨린다거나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 그냥 자기가 항상 최고인 줄 알아. 남을 깎아내리고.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아예 나락으로 보내고 비판할 수 있어. 비판하는 거 뭐 당연히 나쁜 건 아니라고 봐. 근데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그 사람의 인생까지 망치게 만들면 안 되잖아. 얘기하고 싶은 사람 많아. 참는 거야. 그러다 요즘 들어서 희한하게 자꾸 뭐 무슨 제보를 많이 받거든.
제보요?
뭐 이를테면 뭐 갑자기 무슨 나 이혼했니?
아, 형님 이혼했냐고요?
아, 유튜브에 그렇게 나왔다는 거야. 보면 무슨 AI가 그냥 읽는 거야. 발음도 틀려 막. 그리고 무슨 이혼했다고 하면서 그냥 팩트도 아니고 막 누가 뭐 했다 다 거짓말 있잖아.
가짜뉴스.
가짜뉴스도 AI를 이용한 가짜뉴스들이 있어. 그거 보면은 계정들 보면 어디 동남아가 있고 그냥 수익만 얻으려고 하는 거. 말도 안 되는 거. 아, 진짜 벌 받아. 늘 얘기하지만 그런 사람들 벌 받아.
가짜뉴스가 그렇게 올라와도 마음대로 대응도 못 하시잖아요, 또.
아이, 그럼.
고소하면 또 고소했다고 막 이제 그러시고.
대응하면 대응한 대로 또 기사나고, 아, 억울하고 그런 거 많아. 그런 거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어. 다 개그로 승화시킨 거고 다 그냥 웃자고 한 얘기인데 그냥 우리는 아무튼 뭐 조금만 하면 그냥 인성 논란에 불편함이 엄청 많고.
논란, 구설.
아, 그런 거 뭐 옛날에 다 있었지.
좀, 네.
옛날에 엄청 힘들었지. 근데 지금 뭐 그런 얘기하면 아, 이게 그런 거잖아.
그러려니.
그러려냐고 넘어가지. 아유.
지금은 그런 불안감 같은 건 없으세요?
왜 없어? 늘 사람은 다 불안감이 있지. 근데 이제 얼마나 긍정적으로 그런 걸 생각하고 살려고 노력하느냐가 제일 중요한 거지. 나도 뭐 워커홀릭인데 일 없으면 불안하고 뭐 세상이 뭐 그렇다고 해서 그게 뜻대로 다 되냐?
촬영해보시니까 어떠신가요?
나야 뭐 늘 뭐 이렇게 하는데 진짜 직업의 모든 건 고생 많이 하는구나. 아, 제가 뭐라고 또 이렇게 저를 위해서 거의 14시간을 함께 해줬는데 회사한테 너무 감사하고요. 정준하 많이 구독 좀 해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